어, 하나님께서 귀하게 쓰시는 어, 지휘자님, 임실비아 지휘자님께서 삼 일 전에 저한테 전화하셨어요. 이번 주에 와서 노래해달라고. 저는 태어나서 이렇게 짧은 시간에 와서 특송해달라는 부탁을 처음 받았습니다. 그래서 저는 아침에 영락교회 어, 일부 지휘자로 섬기기 때문에 어, 일곱 시 예배를 드리고 이렇게 왔습니다. 근데 제가 이 임실비아 선생님이 틈만 나면 이제 교회 자랑을 하시고 목사님 자랑을 하시고, 그래서 너무 와보고 싶었는데 그날이 이제 오늘이 된 거예요. 그래서 와서 보니까 너무 아름다운 예배당이고, 어, 제가, 어, 여러분들은 이제 아, 오늘 목사님 말씀을 기대하고 나오셨을까, 좋은 말씀을 주시겠구나, 오늘 찬양을 멋있는 찬양이 있을 거다라고 생각하고 나오신 분은 한 분도 없을 거예요. 그런데 아마, 어, 저는 다윗이 법궤를 가지고 나올 때 자기 옷 벗겨지는지도 모르고 기쁘게 노래를 했다는 그런 마음으로 이제 찬양을 할 거거든요. 근데 여러분들하고, 어, 여러분도 은혜를 받으러 나오셨으니까 저도 은혜를 받으러 나왔거든요. 근데 제가 여러분들한테 하나 부-, 부탁을 하나 하고 싶은데, 여기 오면서 제가 뉴욕에서 공부할 때 리버사이드 처치라는 데서, 어, 이제 그 독창자로 이제, 어, 일을 했었습니다. 그때, 어, 느낀 게 락카펠라라는 그 돈을 많이 번 사람이 그 어머니의 유언이 거기 있어요. 쭉 이게 써져 있는데, 첫 번째 십일조를 해라. 두 번째 예배당의 맨 앞에 앉아라. 그래서 여러분들 은혜 받고 교회 부흥되고 은혜, 어, 정말 이렇게 사랑 안에서 이렇게 나누고 싶으시죠? 아, 교회는 이 대답도 안 하시네. 이제 제가 손님 같아서 그런가요? 저도 교인이에요. 예, 제가 얘기하는 거 이렇게 대답 안 하시는데 여러분 같이 은혜 나누고 싶으시죠? 그래도 저쪽엔 대답을 안 해요. 저쪽에 계신 분들은 이따가 목사님이 특별 저기 지도를 좀 <laughs> 그러면 제가 부탁 하나 드릴게요. 다 일어나셔가지고 두 칸, 세 칸만 좀 앞으로 와주세요. 요 자리가 예술의 전당 가면 제일 비싼 자리인데 여기는 비어있고 저 뒤에만 앉아있어. 오늘 예배 구경하지 마시고 앞으로 좀 오시면요, 저는 여러분들 가까이서 이렇게 저, 어, 증상도 없고 뭐 양성도 아니거든요. 그러니까 오셔서 네, 오늘 이제 움직이지도 않으신 분들은 이제 뭐 저는 잘 모르겠고 이렇게 옮겨주신 분들은, 어, 너무나 감사드리고 우리 진정한 예배 되기를 바라는 뜻에서 하나님께 찬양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함께하신 주님의 크신 사랑, 지난 세월 동행하신 주의 크신 사랑을 감사, 내게 베푼 놀라운 축복, 약속의 주님 그날에 모든 성도 감사하며 주님 얼굴 맞이하리라. 언제나 어디서나 아름다운 찬양과 감사, 하늘나라 바라보며 주님께 영광 돌리자. 감사하세 주의 사랑 감사해. 주의 사랑 주의 은혜 감사해. 감사드리자 주님께 감사드리자. 오 놀라운 주님의 사랑을 노래하며 찬양해. 감사드리자 주님께 감사드리자. 찬양하세 할렐루야 주께 찬양해. 주께 찬양해. 언제나 어디서나 아름다운 찬양과 감사 하늘나라 바라보며 주님께 영광 돌리자. 찬양하세 할렐루야. 찬양과 감사 드리자.